예, 지금부터 코로나19 엄정 대응에 관한 대국민 담화 발표를 진행하겠습니다.
행정안전부 장관입니다. 지금 우리는 위기 앞에 서 있습니다. 모두가 이 어려움을 극복하는 데 힘을 모아야 합니다. 그럼에도 각종 불법 집회나 방역 지침 위반 행위가 계속된다면 그로 인한 피해는 방역 지침을 준수하고 있는 선량한 다수의 국민들에게 돌아갈 것입니다. 경찰은 코로나19 확산의 원인이 될 수 있는 불법 행위에 대해서는 단호하게 대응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키기 위한 조치는 법과 원칙에 따라 신속하게 집행해 줄 것을 당부드립니다. 빈틈없는 국가 방역 체계의 가동과 지역사회의 감염 차단을 위해서는 지방자치단체의 역할도 매우 중요합니다. 감염병 예방법에 따른 자치단체장의 책임과 역할을 과감히 수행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의심자의 자가격리와 역학조사에 필요한 자료 확보 등 지역 내 확산 방지를 위한 조치들은 신속하게 시행되어야 합니다. 국민 여러분, 정부는 코로나19 방역에 최선의 노력을 기울이는 한편 일체의 불법 행위에 대해서는 무관용 원칙을 적용하여 엄정 조치하겠습니다. 부디 성숙한 시민 정신을 보여주시기를 간곡히 당부드립니다. 국민 여러분께서도 중앙정부와 지방자치단체의 방역활동에 적극적으로 협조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